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소라 강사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요, 신 HSK 사급의 우리 독해 부분 풀어볼 텐데요. 그동안은 어, 이 특강을 주로 이제 그 독해 이 부분 위주로 많이 강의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에이비씨 문장 배열 연습을 많이 했죠. 자, 오늘은요, 독해 삼 부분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삼 부분 문제 푸는 요령. 음, 일단은요, 정해진 시간 내에 그 많은 문제들을 풀어야 하기 때문에 그 지문을 다 읽으면서 하나하나씩 짚으면서 가시면 시간이 이제 모자르게 되고 뒷부분을 또 찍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벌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시간 내에 필요한 부분만 골라 읽을 수 있을 것이냐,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연습을 할 겁니다. 자, 그렇기 위해서는요, 일단 우리가 문제를 접했을 때 위에 있는 제시된 지문, 그 큰 덩어리의 지문을 먼저 보기에 앞서서 뭘 봐야 하느냐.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 별표 문제와 보기를 먼저 빠르게 훑어보셔야 합니다. 이 사 급 수준에서는요, 문제를 막 베베 꼬아서 내고 이런 식으로 한다라기보다는 사실은 이 보기에 있는 단어들만 제대로 숙지를 하셔도, 이 보기에 있는 단어들이 내가 잘 알고 있는 익숙한 단어들이야. 그러면 이 중에서 어떤 단어가 계속 반복해서 출현하거나 중점적으로 언급이 될 때 그것이 바로 답이 되는 것이 이 신 HSK 사 급 독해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뭘 먼저 봐야 하느냐, 이렇게 별표 문제와 보기 지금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자, 요런 문제는요, 지문 하나에, 지금 뒷부분 문제인데요. 팔십 번대 이후 문제인데 지문 하나에 문제가 이제 두 개 정도씩 딸려서 나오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볼까요? 별표 문장, 什么更重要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무엇이 훨씬 더 중요한가? 라고 질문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A, B, C, D 보시면 됩니다. 자, A번 뭘까요? 经验, 경험이죠. 经验. B번 友谊, 우정, 우의, 그쵸? 우정. C번 标准, 标准은 우리 명사로 보게 되면 기준, 잣대, 기준이라는 뜻입니다. 자, D번 过程, 过程은 과정이라는 뜻이죠. 다 각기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에서 중요하다고 언급되는 단어가 하나가 있어요. 그걸 골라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얼마나 빨리 눈으로 훑어가면서 찾아내느냐죠. 근데 빨리 눈으로 훑으려면 평상시에 독해 지문을 많이 보셨어야 하고 단어들도 많이 숙지하고 있어야 아닌 것들도 빨리 넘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볼까요? 这段话主要提醒,提醒은 일깨우다, 각성시키다 라는 뜻입니다. 자, 이 글은 주로 무엇에 대하여 일깨워 주려고 하느냐? 무엇? 刚进入社会的年轻人, 이제 갓, 막 사회에 진출한 젊은이들이 뭐 하도록 알리고자 하는 것이냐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요것도 보기를 볼까요? 자, 이런 보기를 볼 때에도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는 샤프 여기다 갖다 대고 要有耐心 이렇게 要信任 이렇게 하나씩 보지 말고 중요한 단어에다만 동그라미 치면서 단어가 각기 제시된 단어들이 달라요. 주제 단어들이. A번 봐봐요. 여기서 중요한 거 어디다 동그라미 쳐야겠어? 耐心에다 동그라미 딱 치는 거야. 耐心 하게 되면 내심, 내심, 인내심, 끈기. 자, 인내심, 끈기가 있어야 한다는 내용이죠. 자, 끈기에 대한 내용이면 A번이 정답이고. 자, B번 봐봐요. 야, 信任别人.信任 동그라미 딱 해놓고 다른 사람 믿어야 한다. 그냥 믿는다, 뭐 相信,信任 이런 거 나오는지 보면 되겠지? 자, C번. 人都有缺点. 자, 缺点 딱 동, 동그라미 치고 누구나 다 단점은 가지고 있다. 뭐 이런 말이죠. 그렇죠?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단점이 있다. D번. 不要怀疑自己.怀疑에다 동그라미 딱 쳐놓고 怀疑는 뭐예요? 의심하다라는 뜻이죠. 의심하다. 자기 자신을 의심해서는 안 된다. 각기 다른 내용이란 말이죠. 그렇죠? 그럼 우리가 동그라미 방금 전에 쳤던 그런 단어들이 언급되는지만 보면 쉽게 고를 수 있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 동영상의 요 강의 해설 듣기에 앞서서 일단은 그 자료를 다운로드 받으시고 문제를 먼저 푸셔야 합니다. 문제 푸시고 내가 이런 순서로 풀었는지 저와 같은 이러한 경로로 풀었는지도 확인을 해보시는 게 더 큰 공부가 되겠어요. 자, 그럼 지문 내용 볼게요. 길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막 이렇게 年轻人 이렇게, 이렇게 막 하나씩 이렇게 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쭉 훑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보기에서 봤던 그런 단어들이 있는지를 찾아보는 겁니다. 제가 발음을 할게요. 여러분들은 눈으로 그 프린트상에 있는 지문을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읽을게요. 年轻人刚刚进入社会的时候，不要太急着赚钱，不要眼睛里只有工资和奖金。实际上，正确的做法应该是在工作的工作的前几年，重点要丰富自己的工作经验。经验, 자, 동그라미 할까요? 다 벌써 나온 것 같아요. 자, 여기 经验이란 단어가 언급이 되었습니다. 인간은 아까 그런 보기를 읽고 다시 그 단어가 나왔다라는 걸 내가 숙지를 빨리 찾아낼 수 있으려면 그 단어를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자, 계속 읽을게요. 学习与同事们交流的方法，积累专业的知识和技术，还有要懂得什么是职业的态度等，这些比收入重要多了。 이렇게 되어 있죠? 아까 우리 읽었던 어떤 단어들, 友谊 우정이라든지 标准 기준이라든지 过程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 우리 뭘 골라야 된단 말이야? A번을 답으로 바로 고를 수 있어요. 다 해석할 필요가 없어. 그냥 쭉 읽고 선생님 여기 너무 어려운, 어렵지? 단어만 빨리 찾아내는 거예요. 이럴 때는요. 그렇죠? 음, 이렇게 해서 답은 사실 이렇게 쉽게 골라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해석까지 다 된다면 좋겠죠. 그렇죠? 음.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요, 사실은 어느 정도 좀 해석을 해줘야 합니다. 요 문제까지 우리가 꼼수를 부릴 수는 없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요 문제는 좀 읽으면서 해석하고 우리 답을 찾아보죠. 자, 내용 볼게요. 자, 年轻人刚刚进入社会的时候, 자, 젊은이들이 이제 막 사회에 어, 진출을 했을 때, 그렇죠? 진입을 했을 때, 不要 뭐뭐뭐, 不要 뭐뭐뭐, 뭐뭐뭐 하지 말고 뭐뭐뭐 하지 말아라 이런 내용이죠. 그렇죠? 뭐 하지 말고 뭐뭐 하지 말아라. 자, 뭐 하지 말아야 돼요? 太急着赚钱. 너무 급하게 돈 벌려고 들지 말고, 그렇죠? 그러니까 급하게 하지 마라 이런 말이 나오죠. 벌써 뭔가 그 답의 기운이 오는 것 같지? 그렇죠? 음, 자, 너무 급하게, 그러니까 급하게 하지 않는다라는 건 뭔가를 끈기 있게 한다는 거죠. 그렇죠? 이미 답이 나온 것 같아요. 자, 너무 급하게 돈을 벌려고 하지 말고 不要眼睛里只有工资和奖金. 눈 안에, 눈에 맨날 눈 벌겋게 뜨고 뭐만 생각하고 있어? 월급이나 보너스만 바라보고 있지 말아라 이런 내용이죠. 实际上, 자, 사실상 실제로 正确的做法应该是 그 옳은 방법은 옳은 방법은 마땅히 어때야 한다? 在工作的前几年, 자, 일하는 일하기 그 몇 년 전부터 重点要丰富自己的工作经验. 자, 중점적으로 자기의 업무 경험을 丰富하게 하여야 한다 이런 말이죠. 자, 여기서 이 丰富는 동사로 쓰인 겁니다. 이 丰富란 단어는 굉장히 중요한데, 음, 예를 들어서 영양이 풍부하다 이런 식으로 해서 영양, 丰富 이때는 이제 우리가 술어 형용사로 쓰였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 뒤에 목적어를 취하고 있죠? 얘는 여기서는 풍부하게 만들다, 다채롭게 만들다라는 의미의 동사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틀린 표현이 아니에요. 자기 어떤 업무 경력을 일단 풍부하게 쌓아봐라 이런 얘기죠. 자, 그리고 뭐 하는 걸 배워? 学习 뭘 배워? 与同事们交流的方法. 그 직장 동료들과 교류하는 그런 방법들을 좀 배워보고 또 积累专业的知识和技术. 자, 积累 발음 조심하세요. 累 삼성입니다. 积累 하게 되면 쌓다, 누적시키다 이런 뜻입니다. 자, 뭘 쌓는 거예요? 자, 어떤 전문적인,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을 또 쌓아주어야 하고 또 뭐가 있다? 要懂得. 여기서 懂得의 得는 정도보어를 가지고 오는 구조에서 得가 아닙니다. 懂得 자체가 동사예요. 아시겠죠? 이게 알다라는 뜻이에요. 자, 뭘 알아야 돼요? 什么是职业的态度等?态度等. 자, 무엇이 그런 그 직업적인 그런 올바른 태도인지를, 그렇죠? 어, 잘 알아야 한다 이런 말이죠. 자, 이러한 것들이 这些 이러한 것들이 무엇보다 比收入 수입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내용이죠. 뭐 이야기는 많아요. 이야기는 많지만 우리 여기에서 답으로 고를 수 있는 거, 그렇죠? 자, 여기서 주로 이야기하고 싶은 거, 젊은이들 사회에 막 진출했을 때 뭐다?
A번이죠. 要有耐心. 그러니까 너무 막 급하게 돈 벌려고만 들지 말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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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 풍부하게 하면서 차근차근 준비를 해야 한다라는 내용이 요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나머지 뭐 신임한다, 다른 사람 믿는다라든지, 응? 아니면 여기 나왔던 누구나 단점은 있, 누구나 실수하고 단점이 있다 이런 내용이 아니었어요. 그렇죠? 그다음에 이거 뭐야? 어? 不要怀 자기 자신을 의심하지 마. 그런 내용 없잖아요. 이런 단어 자체가 언급되지를 않았어요. 아시겠죠? 선생님 이것도 안 나왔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비슷하게. 不要太急着. 너무 급하게 뭐 하지 마라. 뭐뭐를 많이 쌓아라. 이런 내용으로 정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자, 여러분 내용 다 같이 봤는데요. 음, 단어는요, 어, 자료 정리가 되어 있고요. 일단은 요거 문장이 길지 않아요. 그렇죠? 다시 한번 쭉 읽으면서 해석을 해보시고 어, 실제 시험장에서는 방금 전에 제가 이렇게 문제 풀었던 요령대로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서, 그쵸? 어, 일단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별표 문제 보고 보기 보고 그 단어가 언급되는지를 빨리 찾아내는 훈련을 어, 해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독해 삼 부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